음,
이제부터는 천재 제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이제마가 태어난 게 1837년도예요.
음.
그리고 돌아가신 게 1900년도. 1900년도에 돌아가셨어. 우리랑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 않아요.
차이가 안 나. 어.
조선 말기 사람이고, 조선 말기에 이제 막 청나라가 드세져서 막 청나라는 외국이랑 전쟁하고 우리나라도 정세가 정말 고종, 막 고종 나오고, 뭐 고종?
음, 음, 음. 불안정할 때. 음. 흥선대원군
흥선대원군 나오고 막 나라가 약간 망할랑말랑 망할랑말랑
명성황후 시해 되시고.
그런 시대에 태어났던 비운의 천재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랬는데, 자, 근데 이분도 이제 태어났을 때 재밌는 비화가 있어요. 1837년에 이분이 고향이 함흥이래요. 아버지가 이반호라는 양반인데, 이분도 서울이잖아요.
음.
서울이니까 의사가 됐을 텐데, 그 이반호라는 분이 되게 몸이 조금 약한 분이었대요. 근데 이분이 어느 날 주막에 가서 거나하게 취했어. 근데 주모가 아, 이때다 싶어서 이반호가 묵는 방에 자신의 딸을 <laughs> 넣었어.
어, 어, 아,
그렇게 근데 여기 책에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이제마 인간을 말하다. <laughs> 그 주모의 따님이 조금 박색이었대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좀 시집도 못 가고 그러고 있는 딸을 아, 양반 됐다.
그때는 꼭 시집을 보내야 됐나 봐요.
그렇지 뭐. <laughs> 그래갖고 딱 해서 그날 생겨난 분이 천재 이제마.
음. 아,
그래서 여기 초상화가 있어요.
음,
보면은 그렇게 잘생긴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가 얘기를 읽고 보니까 좀 그런 느낌이.
음. 천재면 이건 여기까지 잘생기면 좀 그렇잖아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해서 태어났는데 이제 10달 후에 주모가 딸을 데리고 자, 이 집의 자식입니다 이러고 이반호네 집에 간 거야.
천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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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반호의 아빠인 이충원, 그러니까 이제마의 할아버지 되는 사람이 주마랑 바로 이제마를 입적시켜요.
어,
그래서 이반호의 게다가 아들이 아직 없었어.
음. 아, 그래서,
이반호의 장남으로 바로 입적을 시켜요.
음, 음,
족보에 올려 가르치고를 어려서부터 다 하고, 게다가 이반호 그런가 봐요.
음. 아들이 귀한 집이었나 보네요.
그러니까 이반호가 몸이 약했어요. 게다가 첫째 부인이 있었는데 빠르게 돌아가시고 아직 아이 후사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마가 태어난 거지.
어, 음,
그래서 일단 입적을 시키고 이반호 분이 뭐 38세인가 39세인가에 좀 몸이 약하셔서 먼저 돌아가셨어.
음,
이제마의 아버지가.
음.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충원 할아버지가 이제마한테 재산을 미리 탁 떼어줬대.
우와, <laughs> 우와.
장난이지? <laughs> 정말 인생은 짱인 서울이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아,
그리고 이제마가 실은 관직에 진출한 게 39세에 무관으로 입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신기했어요. 무관이인 줄 몰랐어요.
아, 몰랐구나.
어, 어, 어.
난 알고 있었어. 그래서 동무 이제마 할 때 그 무가 무관할 때 무자예요.
아,
그래서 무관이 되고 나서 내 호를 정한 거야. 나 동무 이제마다.
음,
근데 신기하지? 이 사람 정말 유학에 정통한 사람이고 의학까지 공부하고 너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인데 왜 무관으로 관직에 올랐지? 이게 조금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할아버지 이충원도 그렇고 아빠 이반호도 그렇고 다 전통 무관 집안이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가족의 그 어떤 전통을 따라서 무관으로 과거 시험을 봤다고 해요.
대를 이어서, 어,
그리고 어쨌든 당시에 문관은 정말 또 공부를 엄청 해야 되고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뭔가 뒷배경이 있어줘야 했대요.
음,
연줄이 있어야 되고. 근데 그런 연줄이 없으니까 현실적으로 아, 나는 무관이 되는 게 좋겠다. 우리 가족의 그 전통을 따라서.
음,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한 유학자가 무관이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무관으로 이제 살면서도 계속 의학 공부를 하고 아마 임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임상을 하고 무관의 관직에서 내려오고 나서 57세에 동의수세보원을 자기 머릿속에 이미 다 정리된 그 이론을 한 권의 책으로 써내려 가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돌아가신 게 64세. 이제 57세 일단 써놓고 그 다음에 계속 좀 수정, 수정, 수정하다가 64세에 책 수정하다가 돌아가셨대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아, 이분 되게 훌륭하신 분이에요.
그 이제마가 그 무관으로 그 진해 현감으로 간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진해 현감이 마산 합포구 진동면이더라고요. 거기가 제 동네예요. 그래서 되게 반갑다.
<laughs> 맞아, 맞아. 혹시 뭐 유적 이런 거 있었던 거 아니에요?
있죠, 있죠.
안 가봤겠다.
있는데 안 가봤죠. 아니 거기에 계셨던 것도 몰랐으니까 이번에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생각보다 멀지 않은 곳에 계셨구나.
흔적이 남아 있었어.
음, 음,
그리고 이 책에 그 내용도 있어요. 재밌는 내용. 여기 이분이 함흥에서 태어났다고 하잖아요. 그 우리 함흥냉면 하는 그 함흥.
음, 음.
근데 함흥에서 이성계도 태어났대요. 이성계의 고향이 함흥이기도 하고.
아, 근데 너무 갭이 크지 않아요? 이성계는 조선 초기.
아, 그게 아니지. 그냥 어쨌든 함흥이 약간 될 사람이 <laughs> 태어나는 곳인가. 그래서 함흥 좀 기운이 좋은 것 아니야?
어, 어,
이런.
어, 잠깐만. <laughs> 그렇게 따지면 진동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어디?
진동.
진동에서 누가 태어났는데?
아, 저랑.
아, 뭐야! 강릉이라고 하자.
아, 네네.
저는 이제마를 천재라고 감히 이제 얘기를 하는 건 제가 어쨌든 주로 이제 이제마의 체질의학을 바탕으로 계속 임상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느끼는 건데, 이제마 분이 보면 소음인 처방도 그렇고 원래 기존에 있던 처방을 조금씩 수정해 놓은 처방도 되게 많고, 예를 들어서 태음인 같은 처방은 아예 없는 걸 딱 만들어 놓은 처방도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수천 년 동안 누적된 그 수많은 처방들의 어떤 흐름을 꿰뚫어 보고 아, 이 처방은 소음인의 처방, 이 처방은 태음인의 처방, 이 처방은 소음인 처방이니까 이거는 좀 수정돼야 돼 라는 거를 어떤 꿰뚫어 볼 수 있었던 통찰력은 정말 천재 아니면 불가능하지 않을까.
음,
이게 체질의학이라는 게 그런 개념에서 먼저 시작됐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의사라면 누구나 환자한테 약을 처방하면 항상 그런 상황은 맞닥뜨릴 것 같은데, 똑같은 병명에 똑같은 증상이어도 A라는 환자한테는 A라는 처방을 주면은 싹 낫는데 B라는 환자한테 A라는 처방을 주면 안 낫는단 말이죠.
음, 네.
그때 도대체 왜 안 낫는 건지에 대한 의문이 상당히 이제 세지는데, 그거를 이제마는 다른 사람이고 체질이 다르고 체질이 다르면 똑같은 병명, 똑같은 증상이어도 처방을 다르게 써야 된다는 개념을 아예 만들고, 개념만 성립한 게 아니라 그 처방 자체를 다 구체적으로 다 만들어놨다.
음,
해결책까지 약까지 다 만들어놨다는 게 정말 엄청난 천재의 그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천재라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는 현대의학도 그런 면은 똑같이 계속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똑같은 증상인데 왜 이 사람들은 안 나고 여기만 낫지라는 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유전자도 계속 검사해보고 유전자에 따라서 처방을 달리해야 되나 이러면서 유전자 다형성을 조사하는 연구들이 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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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100여 년 전 사람인 이제마는 간파를 하고 처방까지 다 다르게 만들어놨다는 거, 그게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잖아요. <laughs>
<laughs> 굉장히 좋지.
왜냐면 저는 후세방도 써봤던 사람이라 후세방도 써봤죠.
아, 후세방 먼저 써봤어요?
중간중간에는.
아, 중간중간에. 맞아.
어.
나는 계속 체질방만 하는데 김 원장님 한번 다녀왔죠, 후세방 쪽으로.
음. 아, 네. 후세방도 써봤을 때 조금 더 명료하게 깔끔하게 낫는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분명히 이제 후세방도 맞는 구석이 있기는 하겠지만 나한테 딱 맞는 듯한 느낌은 좀 그게 힘들거든요. 아무래도 처방이 대방이다 보니까 사상체질이나 고방 위주로 가면은 약 종류가 좀 적어요.
음,
간단 명료하게 끝나고 후세방 쪽으로 갈수록 이제 체질 구분 없이 쓰다 보니 이게 조금 대방이 되는 느낌이 있으니까 한 20가지 이상의 약재를 보통 대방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음. 대방이 뭔지 설명해 주셔야 돼요. 음.
20가지? 너무 많나? 15가지 정도?
내 생각엔 30가지도 되는 것 같은데?
그만큼 많은 약재들이 모여서 이제 하나의 처방을 이루게 되는 거고, 그 처방을 이제 선택할 때 사상 체질로 선택을 하는지 아니면 후세방적인 관점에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각각의 한의원의 특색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저도 잠깐 후세방이 너무 궁금하니까 후세방 쪽으로 넘어가서 조금 몇 가지 처방 공부해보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 후세방은 또 후세방만의 그 장점이 있고 특징도 있는데 결국은 체질의학이 훨씬 더 심하게 치료하는 그 매력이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난치 질환에 있어서 오래 안 낫는 질환들.
그쵸.
음.
그리고 정말 소름 끼치게 잘 낫는 그 느낌은 음.
아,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도 할 말이 좀 있는 게 근데 사실 이제마는 그 오래되고 못 낫는 병일수록 처방보다 성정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네네.
결국은 사상체질은 성정을 다스려야 된다. 태양인이면 분노 좀 하지 말라.
음.
뭐 소양인이면은 너무 울지 말라. 뭐 이런 식의 그런 너무 쉽게 설명하긴 했는데 그런 식의 성정을 다스려야지 결국 병이 낫는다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임상에서 보면은 그거 아니라도 잘 낫지 않나요? <laughs>
<laughs> 맞아.
그래서 성정 중요한 것 같은데 이게 현대 한의사들한테는 그게 크게 와닿지 않는 게, 음, 음,
그쵸. 그게 정말 너무 유학자적인 사상이었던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고, 우리 체질의학 공부할 때 현대 한의사들 앞에 성정론 탁 뛰어넘어서.
음. 근데 성정론을 빼면 안 돼요.
<laughs> 안 되는 거 맞아요? 안 돼?
안 된대요.
안 됩니다.
<laughs> 이게 수학의 정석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근데.
수학의 정석을 부정하는 거는 내가 그보다 뛰어나야 되는데, 그거는,
아니죠. 그 모든 천재가 다 완벽할 순 없어요. 그 천재 아인슈타인도 빅뱅 이론이 나왔을 때는 빅뱅 이론을 못 받아들이고 부정했던 면이 있었잖아요.
음,
그 유명한 얘기잖아요. 이제마도 이제마 시대의 어떤 그 조선시대 유학에 대한 관점은 벗어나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성정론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냥 뭐 이건 어디까지나 다 개인의 의견일 뿐입니다.
음. 아, 그러면 저도 체질의학을 굉장히 믿고 이제 신봉하고 있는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동의보감만큼이나 저희 기준에선 동의수세보원도 유명한 저서인데, 이게 체질의학으로서 조금 한 단계 인정을 받으려면은 세계적으로 좀 인증받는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이제 뭐 기사들 좀 찾아보니까 국가에서도 이제 동의보감만큼은 아니지만 사상의학도 한국만의 독창적인 의료 체계다 해가지고 인류 무형 문화유산 이런 걸로 등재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다라고 해요.
아, 시도를 하고 있군요.
시도를 하고 있지만 아직 결과는 안 나와서 개인적으로 매우 안타깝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세계의 뭐 과학사, 뭐 의학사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항상 높이 평가해 주는 건 새로운 의학 이론을 만든 사람이 역사에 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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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말 이제마만의 어떤 독창적인 의학 이론이 하나 성립이 된 거고, 그냥 개념만 던진 게 아니라 해결책인 처방까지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정말 의의가 깊은 거고, 동의보감에 비해서 아직 역사가 짧고 명성이 아직 안 알려져서 <laughs> 지금 현재 이런 거고, 나중에는 좀 더 인정받고 올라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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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금 성정론 까시던 분 어디 갔지?
아니, 그건 시대적 한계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모든 사상의학 전공하시는 분들 성정론을 빼고 사상의학을 말할 수 없다.
아, 그래요? 그 조금 더 저희 윗세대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들도
그분들도 유학세대는 사상은 아니잖아요.
아니래도 <laughs> 우린 조금 더 아래세대고, 이 사상의학을 임상에서 매일 하고 있는 어떤 임상가의 입장에서 성정론이 그닥 안 맞다고 생각되는 거면 안 맞다?
음,
그닥 중요치 않다?
음.
아주 필요치 않다? 라고 느끼는 거면 그 임상가의 말을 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네네.
어? <laughs> 물론 그런 경향은 있어요, 여러분. 태음인들의 어떤 모습과 성향 분명히 좀 있고, 소양인들의 그 성향과 특징 정말 뚜렷하죠.
음, 음. 성격.
정말 그냥 화가 그냥 <laughs> 막 빠르고 이런 거 분명히 있고, 소음인들의 그 차분하고 세심하고 깐깐한 그 성향, 이거 분명히 성향이 있어요.
음,
다른 거 맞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옛날에 그 혈액형으로 성격 맞추던 것처럼 <laughs> A형은 소심해요.
음,
B형은 특이해요.
음, 음,
AB형은 더 특이해요. 이랬던 정도의 구분이지 않을까. 분명히 있긴 해요. 그 경향이 있긴 하지만 거기를 벗어난 게 너무 많고 그냥 어느 정도 대략적인 거를 좀 얘기하는 수준이지 어떤 학문적인 논리를 세우기에는 부족한 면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뭐 시대가 다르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조선시대에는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태평성대잖아요. 막 엄청 노력해서 경쟁을 해야 되는 시기도 아니고 내가 그죠, 그죠.
우리 이제 현대에 비해서는. <laughs>
뭐 내가 뭐 잘나서 뭐 특출날 게 없는 세상이잖아요. 어차피 신분제로 막혀 있고 그냥 잘 살고 잘 먹고 그냥 잘 죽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laughs> 시대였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되게 살아남기 위해서, 왜냐면은 자기의 능력이 너무나도 평가받는 시기이다 보니까 저는 그 애노이락 감정 중에서 분노가 너무 커진 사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상체질 불문하고 그 분노의 감정을 어떻게 다스리느냐가 치료의 핵심이지 않을까. 저희도 사실 그런 쪽으로 발전해 가고 있고, 저희의 의학은 그런 면에서는 성장론을 버리지 않았다. 우리도. 다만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조금 바뀌었을 뿐.
<laughs> 결론이 왜 글로 가?
왜냐면은 성정이 질병에 영향을 미치는 걸 우리도 무시를 하고 있진 않으니까.
그쵸. 그런 관점은 100%죠.
어, 어, 어,
스트레스가 몸을 상하게 하는 건 그냥 현대의학적으로도 이미 밝혀졌고, 그건 너무 중요하죠.
응, 응. 그게 성정론의 본바탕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한다는 거죠.
기본 개념이긴 하죠. 맞아요.
어, 어.
태양인이면 너무 분노하지 말아라.
감정이 더 우선하다. 어, 어, 음.
맞아요, 맞아요. 슬퍼하지 말아라. 그건 정말 맞죠.
이렇게 결론?
그래. 그걸로, <laughs> 오케이. 그 정도로 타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음. 아, 타협? 아니, 저는 노코멘트였는데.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위대한 편집자 허준, 그리고 한국의 위대한 천재라고 <laughs> 나는 하고 싶어.
위대한 한의사. 천재 한의사.
위대한 천재 이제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 외국인이 요즘 프랑스 파리 올림픽 하고 있으니까 프랑스 친구가 야, 그래서 너네 한국에서 뭐 좀 얘기할 만한 독특한 거 뭐 없어? 그래서 우리 한국에는 한의학이라는 게 있어. 한의원이라는 데가 있어. 니네 그거 없지? <laughs> 이러면서 얘기를 할 때 한마디로 좀 정리해 줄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허준이라는 사람은 16세기까지의 그 모든 동양의 의학을 위대한 편집자 관점에서 한 권의 책으로 집대성한 사람, 한국의 의학의 큰형님 같은 존재가 허준이었고, 그 이웃나라인 일본, 중국에서도 엄청나게 인정을 받았던 위대한 학자였다.
음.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마는 조선시대 말기에 태어난 천재인데, 이 이제마가 정말 위대한 건 어떤 기존의 중국에 있던 다른 의학과 달리 정말 한국 사람이 만든 한국 한의학의 이론을 새로 만들었던 사람이라고 생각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체질의학은 일본에서도 안 하고 있고 중국에서도 안 하고 있는 중의학이 아닌 한의학의 개념이거든요. 이제마는 한국만의 새로운 이론 체계를 만든 천재 한의사였다라고 정리하면 어떨까 싶어요. 이거 외국인한테 어떻게 설명해? <laughs> 하여튼 그래서 한국에는 외국에서는 잘 볼 수 없는 한의원이라는 클리닉이 상당히 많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한 국민들이 되게 많이 받고 있다. 한국에 오면 한번 경험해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소개하면 어떨까 싶어요.
저희 이렇게 허준과 이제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앞으로도 더 좋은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